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차세대 스포츠 스타 유망주들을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포츠계는 개혁과 희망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스포츠 스타로 선정되며 건재함을 과시했고, 김도영, 구자욱, 안세영, 김우진, 신유빈, 이강인, 김연경, 임시현, 양효진 선수 등이 그 뒤를 이으며 한국 스포츠의 밝은 미래를 예고했습니다. 스포츠계 핫이슈도 빼놓을 수 없죠. 대한축구협회장과 대한체육회장 연임 논란, 안세영 선수로 촉발된 스포츠 산업 문제점 등 굵직한 이슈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망주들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축구계에 떠오르는 샛별 양민혁 선수입니다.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 슈팅 능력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그는 차세대 에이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유럽 무대에서 그의 잠재력을 주목하고 있으며 토트넘의 차세대 핵심 선수로 손흥민 선수와 비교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에프사 월드컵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규호 선수입니다. 마카오 기아 서킷에 빠르게 적응하며 차세대 유망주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아이에이 에프알 월드컵에 참가 예정인 프랑스의 테오필 나엘 선수입니다. 캄포스 레이싱 소속으로 에프아이에이 에프삼 출전을 예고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의 유망주 육성 전략도 주목할 만합니다. 주드 벨링엄, 자말 무시알라 등 차세대 독일 유럽 스타 육성 프로젝트를 구단 핵심 전략으로 삼고 젊은 선수 발굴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차세대 스포츠 스타 유망주들을 만나봤습니다. 이 선수들이 앞으로 한국 스포츠, 더 나아가 세계 스포츠를 빛낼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예고. 팀 이름 대 팀 이름의 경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